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팀버 사람 많다.
아이.
네.
이루.
진짜 보이루가 장난 아닌가 보구나.
안녕하세요.
그 BJ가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저 그 BJ 얼굴도 몰라요.
<laughs> 근데 왜 하는 거야?
사람들이 많이 하길래.
엄청 하더라고요. 나 처음에 그 욕인 줄 알았어.
이거 혹시 뭐 맥클이나 뭐냐 솔저 되나요? 맥클이나 솔저?
내가 또 맥크리를
에인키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팀보 아나? 아나님만 안 하셨네?
파이팅.
네.
나 거점으로 바로 감.
뭐뭐 나오는지 말해주세요. 겐지 호그.
겐지, 로도. 어씨, 로도 한 방에 이렇게 세.
어우, 아나 나왔네.
아, 겐지 까다로운데.
오른쪽으로 온다. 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자리야 잘랐고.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물었다.
더 조심하세요, 저.
쉣! 바로 말하자마자 다들 걸려버리고.
정크필.
리퍼 죽을 뻔했다. 오케이. 자리야 짤.
자, 뺍시다. 아파라.
애들 나오고 있어.
박인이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숨어 있어요.
뭐, 어디로 그냥.
아, 무슨, 진짜.
얘네 2층으로 가고 있어요.
너무하네.
따라 올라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겐지 뒤에, 우리 뒤에. 겐지 필 컷.
2층에 송 하나 껍데기 하나 있고요. 나머지 잔챙이들 처리하시면 됩니다. 네, 나이스.
왼쪽에 안 와.
그냥 봐도 되겠는데 아직 안 와요, 애들.
뒤에 정크 있어요. 우리 베이스 뒤에.
컷.
저 메르시도 잡아도 되겠다 이거.
메르시 컷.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어,
아, 좋아.
어, 코코볼?
거점 바로.
바로 거점은 좀 그런데? 2층 아니, 2층이 좋지 않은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절대 안 빼네. Thank you지.
라인 했다 누가.
디바 라임에 내 궁셔틀인데. 너무 좋아.
아우, 좋아.
어?
뭐야 이거 어디 때리는 거야 이거.
와, 제압당했어.
저기 둔피야
세상에.
코볼, 일로와.
돌아오지, 돌아오지.
거점 가세요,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아, 세상 이렇게 개죽음을 당한다고?
1층에 정크 옴.
아기요. 어, 안 돼.
메이 나왔나?
코코볼.
메이 있어요, 아까부터.
에 있어요.
아 진짜?
오른쪽 애들 돈다.
뭐야! 아, 안돼!
거점.
메르시 필.
아, 메르시 개딸핀데.
안 돼, 때리지 마. 아, 내 킬각이었는데.
야, 왜 하필 저쪽에서 오냐.
에헤이.
좀 뺐다 가죠. 상대 궁 많이 뺐으니까.
우리 우기님
그래, 우리 뒤에. 1.
안 넣었잖아, 너무.
어, 뭐야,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이거.
얘 트레
아, 이 새끼 이거. 이 라인 새끼 어디 갔어?
일로 와봐.
와, 저 틀에 왜 이렇게 궁이 많어? 궁 나한테만 써 이거.
어?
우리 이러다 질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코코볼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포코볼이랑 리퍼 중에 하나만 합시다, 우리.
좀 빼자.
포코볼이 탈론이에요?
코코볼 탈론이에요.
리퍼가 탈론 왕 아니야?
리퍼도 탈론이고 코코볼도 탈론이야.
그러니까 리퍼가 탈론 왕이죠?
탈론 대장?
아, 생각해보니까 리퍼 조직이 별거 없네.
아, 근데 우리 확정딜이 없는데?
솜브라, 브라자.
이거 딸피 처리 안 될 건데 이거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기도 바로 떴다.
아, 디바가 떴네.
아이샤.
오징어 이렇게 증폭이 있지.
다련님 되게 지직거리네. 돌진각.
2층 파라.
이거 밑에서 올라오고 계속 올라온다, 올라온다. 정크, 정크.
방패 잠깐 쉬어요.
어,
아, 우리 메르시 잘렸다.
안돼. 50, 90%까지 비비자.
이야, 코코볼.
장애 뭔데?
어이없다.
뺏겼네?
다시 모여서 갑시다.
아, 이거 뭐.
지금 오른쪽 위에 파라랑 그거 있어요. 정크 있어요.
가자.
버릇없이 궁 쓰고 있어. 2층에 메르시랑.
아이, 뭐냐 이거 하나도 안 맞았다.
아, 이렇게 억울하게. 발길인데 왜 이렇게 잘 안 하지?
아, 오른쪽에 로독 개딸핀데.
봐봐, 왜?
아,
아이샤.
나 힐 필요하다.
디바펑.
힐 필요하다. 힐 필요하다.
펑 하나 냅둬.
뭐 어떻게 된 거야?
펑 하나 냅둬요.
왜 우리 다 빠졌어?
아, 뺏겼어? 아이고.
아, 이거 리퍼 해야 되는데.
코코볼 이제 그만하면 안 되나?
리퍼 있어야 돼요, 이거.
리펀 나왔어요.
아, 제가 리퍼거든요.
아,
<laughs> 아니, 디바랑 호그를 녹여야 되는데.
파라가 문제인데.
호그 필인데?
호그필, 호그필.
땄어, 호그 땄어. 아, 우리 뒤에 맥크리, 뒤쪽에 맥크리. 아, 이거 반드시 먹어야 되는데, 이거.
호그 자니까 냅두세요.
야, 이거 로독!
호그 자니까 냅둬요. 딴 거 포커싱하게. 메카필. 정크필, 정크필, 정크필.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없나?
정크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와, 이거 뭐야. 다 죽었어. 우리 리퍼밖에 없어.
먹었다.
아, 우리 이거 뺏길 것 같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공,
빨리 빨리 가야 되는데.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제발.
아, 공 빨리 채워야 되는데.
나가지 마요. 님들 디바 먼저 빼주세요, 디바. 디바 메카 먼저 빼주세요. 디바 메카부터 깨면 이깁니다. 메카부터 깨세요.
로독 들어갔어, 로독.
딴 거 다 필요 없고, 디바 메카.
메카 던졌,
호그 필.
뒤쪽에 그거 있다. 라인 뻐겨, 라인 뻐겨.
아,
메카 필.
저 부활 돼요? 이거 바뀌었어요? 그 부활?
예, 부활 이제 한 번밖에 안 돼요, 무조건. 한 번밖에 안 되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그 발키리 써도요?
예.
아, 세상에 엄청 높이 먹었네.
아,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못 잡아, 이거? 다 어디 갔어?
덩크 끝.
아, 다행이다.
우후.
최고의 플레이.
수고링.